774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별표 쳐놓으세요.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서로 다른 세식을 갖기 위한 조건을 구하래요. 그러면 a 세제곱을 소거시키는 x를 찾기 해야 되죠. 그러려면 a가 되겠네요. 그래서 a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A 세제곱 이렇게 되고 a 집어넣으면 뭐 세제곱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실제로 a를 찾고 나서 f에다가 대입을 해서 0인지 확인을 하고요. 0 확인했으면 조립제법이 들어가요. 그래서 조립제법 하면 여기 반드시 0이 나와야 되고요. 나머지가 제로여야 되니까 0이 나와야 되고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데 여기에 근이 알파가 a가 되고요. 여기 베타, 감마죠. 근데 얘네가 뭐라 그러냐, 서로 다른 세식을 갖는다고 하니 베타랑 감마랑 달라야 돼요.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 그래서 짝수 공식 써서 마이너스 4에서 4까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a가 얘랑 같으면 뭐야, 서로 다른 세식은이 안 같죠? 세식은이 안 되죠? 그래서 그 a를 요식에 대입을 해서 걔가 0이 안 돼야 돼요. 성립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a는 0이 아니고 a는 마이너스 4가 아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요거를 만족시키는 이 두 개를 만족시키는 정수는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3에서 6개가 답이 맞고요. 만약에 여기가 계산한 게 a는 마이너스 2가 안 된다 그러면요, 이 마이너스 2를 빼야 돼요. 근데 다행히 여기서 안 되는 게 걷어내는 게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그냥 이 범위로 6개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